영국의 최고의 대학 케임브리지 대학에는 도서관이 무려 114개가 있습니다. 그 도서관에는 약 3천만 권의 책이 소장되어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 도서관에는 고대 중세 시대에 어떤 약을 제조하는 그 방법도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 가운데 아주 끔찍하고 흉측한 그런 내용도 있다고 합니다. 잠시 심약하신 분은 귀를 딱 막으셔도 되겠습니다. 소금에 절인 올빼미를 불에 태워서 가루로 만드는 방법도 있고요. 달팽이나 약초를 어떤 짐승의 배에다 넣고 그 자체를 또 태워요. 그리고 그 나오는 기름으로 섞어서 고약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이제 손을 떼셔도 됩니다. 근데 이런 거 절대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문화재 보호법에 의하면 천연기념물 324호인 이 올빼미를 잡으면 5년 이하의 징역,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됩니다. 그리고 짐승을 이렇게 가축이나 동물을 함부로 죽이면 동물보호법에 의해서 300만 원 벌금을 낸대요. 그리고 불법 소각을 하면 50만 원 과태료가 추가됩니다. 그런데 도대체 왜 이런 끔찍한 방법으로 약을 만들었을까요? 그리고 이 약은 도대체 어디에 사용하는 약이었을까요? 궁금하시죠? 질병 중에서 특히 통증이 가장 심하다고 하는 질병 중의 왕, 통풍 치료제라고 합니다. 통풍은 그 이름 그대로 바람만 스쳐도 통증이 있다고 해서 통증의 극치라고 얘기합니다. 통증의 단계를 만약에 10단계로 구분하면 출산의 고통이 8입니다. 그런데 이 통풍은 9라고 합니다. 아마 속으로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예, 목사님 애를 낳아보셨어요? 안 낳아보셨으니까 그런 얘기 하시죠. 예, 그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할 말이 없긴 합니다. 근데 그만큼 통풍이 아픈 질병이란 뜻입니다. 요즘에는 이 통증 클리닉이 잘 되어 있는데 고대에는 통증을 다루는 법이 아마도 지금보다 미숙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약도 제대로 없고, 그 다음에 통증을 줄여주는 진통제나 신경안정제나 마취제 이런 것도 아마 제대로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환자들이 정말 고통스러웠을 것입니다. 그리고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그 고통을 곁에서 지켜보아야 했던 가족들 또한 얼마나 힘이 들었을까요?
저 또한 아버지께서 말기 암으로 투병하시다가 천국에 가셨습니다. 그래서 그 통증에 대해서 조금은 압니다. 극심한 통증이 시작되면 환자나 가족들이 한결같이 이 고통을 없앨 수만 있다면 무슨 일이라도 하겠다, 이것을 치료하는 약이 있다면 내 모든 재산을 다 쏟아서 좋다. 대부분 이런 마음이 저절로 생깁니다. 그렇다 보니 아마도 중세에 그런 끔찍하고 흉측한 민간요법들이 생기지 않았을까, 오죽하면 그렇게까지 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12년 동안 불치의 병으로 고통의 세월을 보낸 한 불쌍한 여인이 등장합니다. 그는 혈루증을 앓았는데 그 이름 그대로 끊임없이 피가 흐르는 병, 하혈하는 부인병입니다. 현대 의학 전문가들은 이 혈루증이 자궁암은 아닌데 섬유종이나 자궁내막염 등이 아니었을까 그렇게 진단하기도 합니다. 아무튼 이런 부인병의 대부분은 극심한 통증이 동반한다는 것입니다. 자궁내막염의 경우도 통풍에 못지않는 통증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 아마도 이 여인은 12년 동안 통증으로 시달렸을 것이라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12년 동안 육체적 고통으로 힘들었는데 사실 그것보다 더 힘들었던 것은 이 병이 유대의식법상 부정한 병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가족들, 그 가족들과 떨어져 살아야 했고 가족의 위로와 돌봄도 제대로 받지 못했습니다. 늘 마주하던 이웃들과도 피해 다녀야 했습니다. 그런데 결정적으로 이 부정한 병 때문에 성전이나 회당에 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자신의 처지를 쏟아놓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살려주십시오 매달리고 싶은데 크게 허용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그녀에게는 더 큰 고통이었습니다. 견딜 수 없는 육체적 고통과 격리로 인한 극심한 외로움, 무엇보다도 종교적 고아와 같이 버려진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이 여인은 무려 12년 동안이나 이 저주스러운 질병을 고치기 위해 온갖 노력을 쏟았습니다. 당시에 유명하고 존경받는 의사들은 다 찾아다녔습니다. 우리 교회에도 좋은 의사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당시에는 의사들이 전문 직종으로 도제식 수업에 의해서 스승과 제자를 키워내는 방식으로 의사가 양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는 존경받았고 또 그분의 치료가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됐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의사는 하나님의 치유의 통로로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의 병은 당시 그 어떤 의사도 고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몸에 좋다는 음식이면 음식, 약이면 약은 다 먹었습니다. 어쩌면 요상하고 끔찍한 민간요법까지 다 동원했지만 그 어떤 것으로도 그녀의 병을 고칠 수가 없었습니다. 도리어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나빠지기만 할 뿐이었습니다. 그렇게 12년을 혈루증과 싸우다 보니 몸도 마음도 지치고 재산마저 탕진하고 말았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방법이 없는 절망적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여인이 정말 안 됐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런데 다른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어떻게 12년의 세월을 견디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렇게까지 무너졌는데 12년 동안 육체적 질병에도 결코 굴복하지 않고 그렇게 애를 썼다는 것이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지키기 위해 몸부림치며 끝까지 견디고 이겨내는 사람을 귀하게 여기십니다. 우리 가운데도 이에 못지않는 질병으로 고통하면서도 결코 굴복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싸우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입니다. 사실 제가 아는 분도 많이 있습니다. 힘내십시오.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질병과 싸우고 있는 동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우리 주님의 위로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또한 함께 싸우고 계신 가족들에게 들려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12년 동안 전혀 해결되지 않는 질병과 씨름해왔지만 이 여인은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예수님이 많은 병자를 고치셨다는 소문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당시에는 온전하지 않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온전한 사람의 옷단 술, 옷 위에 술이 있는데 술 끝에 닿으면 온전해질 수 있다라는 소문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 경이로운 소문 그대로 예수님께서 어떤 사람을 고치셨다는 것입니다. 그녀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예수님께 나아가야겠다고 결심합니다. 그녀는 조금만 움직여도 하혈하고 통증이 밀려왔지만 그래도 가야 했습니다. 저 멀리 예수님이 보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주위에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그녀는 12년 동안 사람들을 피해 다녔습니다. 무리들을 피해서 예수님 가까이 가는 것이 너무 어려웠습니다. 부정한 병을 들키지 않아야 했고, 그래서 더 신경 쓰고 조심조심 다가갔는데 도저히 예수님께 갈 길이 열리지 않았습니다. 할 수 없이 그녀는 무리에게서 빠져나와 예수님 뒤로 몰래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드디어 예수님 뒤에 도착했습니다. 예수님의 옷이 눈에 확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너무 떨려서 그 손을 잡는 그 옥수를, 옷단의 술을 담는 게 너무 떨렸습니다. 그래도 용기를 내야 했습니다. 내가 여기까지 오기에 얼마나 힘이 들었는데. 그래서 손을 내밀어서 예수님 옷자락 끝에 손을 살짝, 길게도 아니고 그리 1, 2초 사이에 탁 손을 대었습니다. 그런데 그 짧은 순간에 몸에 새로운 기운이 느껴지는 겁니다. 이곳으로 오면서 계속되던 하혈이 곧바로 갑자기 멈춘 것입니다. 그것도 그냥 멈춘 정도가 아니라 근원적으로 몸이 완전히 달라졌다는 것을 자기 몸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 순간 지난 12년 동안 이 병을 고치기 위해서 애썼던, 고생했던 일들이 파노라마처럼 지나갔습니다. 처음 병에 걸렸다는 말을 듣고 떨며 울었던 그 일, 그때로부터 병을 고치기 위해서 온갖 고생하며 혼자 울음을 삼켜야 했던 그 모든 순간들이 주마등처럼 지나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여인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인간 승리 그 자체입니다. 치유를 향한 그 여인의 끈질긴 싸움이 승리하는 순간입니다. 지금도 투병하시는 분들이라면 바로 이 순간을 기다리고 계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기억하십시오. 누구든지 예수님께 나아가기만 하면 분명 무슨 일이든 일어납니다. 놀라운 일이 반드시 생깁니다. 그런데 혹 중도에 포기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육체적 고통에 굴복하고 절망적인 상황에 무너지고 인간적인 판단으로 단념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적어도 혈루증 여인이 도달한 그곳까지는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주저앉지 말고 머뭇거리지 말고 일어나 예수님께로 나아오시기 바랍니다. 나와 그분의 옷자락이라도 만지시기 바랍니다. 손 내밀어 주를 만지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분명 여러분의 몸에, 가정의, 삶의, 관계의, 재정에 이런 치유와 회복이 반드시 일어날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는 웃어야 되는데, 예. 김상중 씨 좀 안 닮았나 봐요. 다시 하겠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예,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문제가 생겼습니다. 지금까지 그녀는 오직 이 병을 고치고 말겠다는 그 일념 하나로 앞만 보고 달려왔습니다. 그런데 정작 몸이 나아지고 나니, 병을 고치고 나니 문득 지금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녀는 부정한 몸으로 예수님의 허락도 받지 않고 함부로 그 옷가에 손을 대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율법적으로 예수님의 권위를 손상시키는 일이었고 때문에 마땅한 처벌을 받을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게다가 예수님이 모르실 줄 알았는데 예수님은 자기에게서 능력이 나간 것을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리고서는 예수님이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순간 예수님의 그 말씀을 듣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 이렇게 사람들이 많은데 어찌 알겠습니까? 하고 변명을 했는데 예수님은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 여인을 찾고 계셨습니다. 그 여인은 더 이상 숨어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치유받는 그 순간에 사실 치유와 함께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아버렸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어떤 잘못을 했는지 그제서야 알게 된 것입니다. 치유받은 감격은 어느덧 사라지고 불편하고 불안한 마음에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녀는 두려움과 떨림으로 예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그 발 아래 납작 엎드렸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모든 것을 숨김없이 고백했습니다. 주여, 저는 죄인입니다. 용서해 주세요. 불쌍히 여겨주세요. 저는 12년간을 혈루증으로 고생하며 몸은 다 망가지고 재산은 모두 탕진했습니다. 아무 소망이 없이 지내다가 예수님이 많은 병자를 고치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저는 이 부정하고 지독한 병에서 벗어나고 싶은 마음에 감히 예수님의 옷가를 만진나이다. 예수님이 저에게 마지막 길이었기에 이 부정한 손을 내밀어 주를 만졌나이다. 예수님, 저의 무례와 불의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둘러선 사람들은 이게 무슨 일인가 하고 그녀를 주목했습니다. 저 여인이 혈루증 환자였다고? 예수님의 허락도 없이 몰래 예수님의 옷을 만졌다고? 사람들은 예수님이 저 불의한 여인을 어떻게 처벌할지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두려움에 떨고 있는 여인에게 다가가 말씀합니다. 딸아. 세상 따뜻한 목소리로 딸아 하고 부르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는 순간 눈물이 픽 돌았습니다. 그녀가 12년 동안 들어온 말은 부정한 여자 아니면 불쌍한 여자가 전부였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뒤가테르, 딸아 하고 부르시는 것입니다. 이 딸이라는 용어는 아버지가 자기 딸아이, 사랑스러운 딸 아이를 향해서 부를 때 사용하는 그런 용어입니다.
그 말 그대로 예수님이 그녀를 그렇게 부르신 것입니다. 당시에 남의 옷단수를 함부로 만질 수가 없었습니다. 만지면 처벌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그 처벌을 면할 수 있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의 자녀들. 그녀 자녀들은 옷단술에 손을 대어도 처벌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향해서 딸아, 딸아 이렇게 부르신 그 속의 깊은 의미는, 너는 내 사랑하는 딸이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잘못했다고 염려하지 말아라. 너는 아무 잘못이 없고 내가 너를 용서한다 라는 말씀이 그 속에 숨겨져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도 우리 주님이 이렇게 부르십니다. 딸아, 그리고 아들아, 내 사랑하는 딸아, 내 사랑하는 아들아. 자녀에게는 부모가 가진 모든 것이 허용됩니다. 용납됩니다. 많은 사랑, 자비, 배려, 필요한 도움, 응답, 유산까지도 모두 자녀의 몫입니다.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너는 내 딸이라고 불러주신 것, 그것보다 그 여인에게 큰 선물이 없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저와 여러분은 우리 예수님이 딸과 아들이라 부르시는 그런 소중한 존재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자녀의 권세를 가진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상속자입니다. 이것이 우리 몸의 치유보다도 더 소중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본질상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 진노의 자녀였던 우리가 근원적으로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 존재론적인 치유를 받는 것, 이것이 가장 큰 치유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다정하게 딸아 하고 부르시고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라고 덧붙이십니다. 함부로 자기 옷에 손을 댄 여인의 잘못은 구중하지 아니하시고 도리어 그 행동을 믿음이라고 인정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 믿음 때문에 고침을 받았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그녀를 그냥 모른 척하고 보내줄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그녀가 내 옷술에 손을 대고 내 능력으로 치유가 되었구나 하고 그냥 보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굳이 그 여인을 잡아 세웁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 앞에 그녀를 나오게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예수님의 다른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혈루증 여인이 치유받은 것은 예수님의 옷자락의 능력 때문입니까? 아니면 예수님의 은혜 때문입니까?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옷은 그냥 섬유에 불과합니다. 거기에 무슨 마술적인 신비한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님, 예수님이 치유자이십니다. 치유는 오직 예수님께 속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너무 간절한 나머지 절차를 무시하고 순서를 뒤바꿔서 치유에 대한 오해를 만들어낼 상황이 생긴 겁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치유를 선언하시지도 않았는데 그 전에 자기 스스로 몰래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었는데 그때 나은 거예요. 마치 예수님의 의지와 관계없이 옷자락의 능력으로 치유받은 것처럼 오해할 수 있는 상황이 펼쳐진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오해를 바로잡고 오직 믿음으로, 궁극적으로는 예수님의 은혜로 치유받았음을 분명히 하시고자 그녀를 부르시고 많은 무리들 가운데 세우신 것입니다. 그녀의 치유가 예수님께서 허락하신 사건임을 확인시켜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주님 얼마나 따뜻하신 분이십니까? 정말 섬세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그녀의 몸을 치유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의 마음의 짐까지 완전히 치유해 주신 것입니다. 전인적인 치유를 해 주신 것입니다. 더불어 한글 성경에서 번역하고 있는 그대로 그녀는 단지 믿음으로 병만 나은 것이 아니라 구원을 받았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그녀는 질병으로 인한 모든 영향으로부터 구원을 받았음을 선언하시는 말씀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전인적인 치유는 이에 그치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은 이어서 평안히 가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샬롬, 곧 평안 속으로 들어가라, 평안 속으로 들어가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동안 마치 벽처럼 막고 있던 그녀의 마음의 문을 열고 새로운 세계 속으로 들어가라는 말씀입니다. 이제는 어느 여러 사람들의 눈치도 보지 말고 당당하게 편안하게 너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라. 새로운 삶을 향해서 걸어가라는 격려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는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그렇게 선포하십니다. 사실 이미 치유는 다 받았잖아요. 근데 왜 이 말씀을 다시 하시는 겁니까? 이는 그녀의 모든 치료 과정이 끝났다.
의사의 마지막 진단서와 같이 너의 치료가 온전하게 완전하게 이루어졌다는 예수님의 선언입니다. 사실 이 말씀은 그녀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이면서 몰려든 무리를 향해서 들려주시는 선포입니다. 사람들을 향해서 이 여인이 비록 부정한 병에 걸렸었으나 이제 내가 완전하게 치유하였고 너희 무리 속으로 되돌려 보낸다. 더 이상 이 여인을 너희 공동체에서 거부하지 말고 받아들이고 품어라 라는 권면의 말씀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그 여인의 육체적 질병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관계, 공동체성도 함께 치유하셨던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바로 그런 분이십니다. 지난 12년 동안 따돌림과 외로움을 갖게 되었던 마음의 상처까지도 치료해 주신 것입니다. 그동안 미워했던 돌팔이 의사와 싸늘하게 외면했던 이웃들, 엉터리 약을 비싸게 팔아챙긴 그 약장사도 모두 용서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혼자서 삼켜했던 억울함, 불평, 불만, 원망들이 눈 녹듯이 녹아지고 사라지고 영롱한 햇살이 비치는 새 아침이 열리는 것 같았습니다. 이날이야말로 그녀의 치유의 날이며 자유와 해방의 날이었습니다. 이탈리아 마노펠로에 있는 볼토 산토 성당에는 예수님의 얼굴이 찍힌 신비한 수건이 있다고 합니다. 이를 베로니카의 손수건이라고 하는데, 전설에 의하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혈루증 여인의 이름이 베로니카라고 합니다. 외경 니고데모스와 유세비우스의 교회사에는 이 여인이 빌라도의 법정에서 예수님을 마지막까지 변호하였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갈보리로 가실 때에 땀과 피로 범벅이 된 그 얼굴을 자기 손수건으로 닦아 드렸다고 합니다. 가톨릭에서는 바로 그때의 그 손수건에 예수님의 얼굴이 새겨졌다고 하여 그 성물로 보존했고, 지금도 베로니카를 성인으로 추앙하기도 합니다. 혈루증 여인이 그 전설 속에 베로니카인지는 알 수 없지만 이 여인은 분명 치유받은 이후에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 예수님을 전하는 전도자로 살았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가슴에 품고 그 사랑, 그 감격을 실천하며 아름다운 초대교회의 크리스찬으로 살았을 것이 분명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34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크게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12년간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만난 그분이 지금 우리가 예배하는 바로 그분이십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로 딸과 아들 삼으시고 죄와 죽음, 질병의 고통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자기 목숨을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 우리의 온전한 치료제, 유일무이한 처방전이 되어 주셨습니다. 여기 십자가가 보이십니까? 이 십자가가 눈에 보이는 증거입니다. 우리 인생을 고통에 빠뜨리고 절망으로 몰아가고 우리의 소망과 재산을 갉아먹는 혈루증과 같은 그 저주를 우리 예수님께서 친히 지시고 그 모두 십자가 위에서 청산해 주셨다는 승리의 상징입니다. 여러분, 지금 어떤 병으로 고통하고 계십니까? 그 무엇이든 우리 주님께 아뢰십시오. 우리 주님은 신실한 의사를 통하든지 좋은 약을 통하든지 그것도 아니면 기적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이 아시는 하나님만의 방법으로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 무슨 병이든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으로 그 보배로운 피로 우리의 죄와 허물과 질병과 저주 모두를 도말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믿으십니까? 이것을 믿으시면 우리 주님께 가지고 나아오십시오. 손 내밀어 주를 만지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실 때에 우리 주님은 반드시 고쳐주실 것입니다. 혹여 내가 원하는 대로 또가 내가 기도한 대로 치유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염려하지 마십시오. 치유의 모양은 달라도 우리 주님은 여전히 일하십니다. 때로는 더디다 느껴질 수 있어도 우리 주님은 나에게 가장 적절한 처방을 준비하십니다. 그것이 어떤 이에게는 운동 습관, 자존감 회복, 마음의 상처 치유일 수도 있고 몸의 회복일 수도 있습니다. 관계 회복일 수도 있습니다. 재정의 회복일 수도 있습니다. 육체나 마음의 질병을 인하여서 크게 함몰되지 마시고 믿음으로 간절히 구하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옷가에 손을 대듯이 우리 주님의 십자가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예배의 자리로 나올 때에 병의 근원이 치유될 것입니다. 세상이 알 수 없는 평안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때에, 간절히 기도할 때에 그 모든 묶이고 얽히고 사로잡혔던 것들이 사라지고 우리는 자유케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 손 내밀어 주를 만지고 우리 주님의 치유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그 따뜻한 손길로 여러분을 만지시고 강건하게, 행복하게, 승리하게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불의한 우리 인생들을 딸과 아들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 허락하신 권세를 따라 우리 각자의 몸과 마음에 뿌리박은 질병을 고쳐 주옵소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피부에서 심장과 뇌의 깊은 곳까지 성령의 기름을 바르사 모든 병의 영향력에서 벗어나 구원하여 주옵소서. 나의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오니 지금 이 순간부터 하나님의 기적적인 치유가 시작되게 하옵소서. 간절히 구하는 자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의지하오니 마음과 생각을 묶고 있는 악한 권세를 제거해 주시고 사로잡히고 눌린 것들로부터 자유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십자가 보혈을 우리 몸과 마음에 부어사 불안과 불평, 의욕 상실과 우울감을 씻어주시고 참된 평안과 기쁨이 가득 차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